참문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통해서 생동감이 넘치는 인생이 펼쳐지기를 기도합니다. 자, 생동감이 넘치는 시더의 인생, 시더의 인생. 시더라고 얘기를 할 때 같으면은 시더는 누굴 지칭하느냐? 다시 말해서 백향목이라고 하는 이름이 시더 같은 말인데, 누구를 말하냐면 의인을 놓고 시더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의인은, 다시 말하면 의인은 누가 의인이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을 하면서 물과 성령으로다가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를 보고 하나님의 의인이다 이렇게 지칭했고 그를 시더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영적에서 이걸 잘 놓고 볼 때 같으면 영적인 일들이고, 인간은 영적 로봇과 같은 로봇 같은 존재가 인간이에요. 그래서 인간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볼 때 영적인 존재로, 영적 존재로서의 인간, 그리고 몸을 가진 육적 존재로서의 동물과 같은 육적 존재로서의 인간이요, 두 가지로다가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아는 만큼 모든 게 달라지기 시작하죠. 그럼 그동안에 시더의 인생이라서요. 생동감이 넘치는, 언제부터 생동감이 넘치느냐? 언제부터? 이제 기도의 응답이 실제로다가 하나님과 소통하는, 하나님과 통하고 통하는 기도요. 하나님과 통하는 기도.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한 기도요. 계획을 발견한.
그리고 나면은 그래서 내 일평생 나를 통해서 하실 하나님이 주어지는 미션이 탁 잡히면은 그때부터 우리의 인생은 어떻게 바뀌어지느냐, 이렇게 생동감 넘치는 인생으로 싹 바뀌는 거예요. 오늘까지 저도 참 말이 그렇지 이게 저 자신도 VIP가 됐지만은 동생과 또 우리 조금 사회생활에게 부족한 이런 집사 내외를 갖다가 이 사람들을 5레벨에서 6레벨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3,300만 원이라고 하는 돈을 대출을 받아서 해주고 한 달 만에 다 깨지면서 한 달에 61만 원이라고 하는 돈을 61만 원을 이라는 돈을 매달 갚아주고 있는 이런 모습을 한번 생각해 봐요. 남을 위하여 <coughs> 여기에 이런 부분들 놓고 왜 이렇게 했을까? 이런 것들이 전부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세대, 한 시대, 한 사람, 한 시대, 세대, 한 시대를 살리기 위해서 살리는 시도로서 믿음과 그릇과 자질과 규모를 다 갖추는 그러한 응답으로 이런 사건과 문제가 터졌다는 걸 생각해 보면 또 이런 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절대적인 기도 응답이 제대로 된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 하나님과 뜻과 계획이 찾아 발견하는 그런 기도, 그리고 그것이 미션으로 잡혔을 때는 그때부터는 생동감이 넘치는 인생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동안 많은 사람들한테 이런 말 저런 말 들어가면서 여기까지 왔어요. 오늘도 실제 제가 이 땅에 사는 것은 날이 갈수록 질병이 재앙으로 다가와요. 질병이 재앙이 돼 있어.
병 주고 약 주고 하는 일이 너무 만연돼 있기 때문에 약물 중독으로 죽어가는 사람, 그리고 수술 안 할 것 수술해서 정말 육신의 불구자를 만들어 놓는 이런 복지 혜택을 받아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런 질병이 재앙 시대가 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질병 재앙을 막는 참건강 전도운동. 가정이 다 파괴돼 있어요. 가정 파괴 시대. 가정 파괴 시대에 정말 가정을 살려놓는 원가정 회복운동에서 가정도 안식처가 가정 아닙니까? 영적인 안식처로서의 역할, 육체적인 안식처의 역할을 담당하는 것이 가정이에요. 그래서 원가족 회복 전도운동을 통해서 가정을 회복해야 되겠다. 이러려고 하다 보니까 병들었지, 가정 파괴됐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인간 말살 시대가 왔어. 말살. 인간을 아주 진짜 인간성을 상실해버리고 망하는 짓만 골라서 하게 만드는 이런 거. 그래서 요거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인간 말살 시대를 어떻게 바뀌느냐. 한마디로 보면은 이걸 참복지 운동으로, 참복지 전도 운동으로 요걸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제가 지금까지 살아왔어요. 참복지는 뭐냐? 복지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게 복지요. 그런데 참복지는 뭘까요? 도움을 받던 사람이 도움 주는 사람으로 딱 바뀌는 거예요. 그게 참복지인 거예요. 이제는 더 이상 도움이 필요치가 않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사도행전 3장에 보면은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는 미문 앞에 앉은 앉은뱅이가 있어요. 미문, 아름다운 문 앞에서 구걸하고 있는 앉은뱅이. 근데 그 앉은뱅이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완전 이렇게 세워놓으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돼요? 앉은뱅이가 갈 때는 업어다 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또 밥도 갖다 주고 먹을 것도 챙겨주는 사람도 있어야 돼요. 그리고 돈 주는 사람도 있어야 된다. 그럼 그 사람한테는 육신적인 봉사자. 그리고 또 이게 뭐냐면 기동력이 필요한 게 도와줄 사람, 먹을 거 주는 사람, 그리고 돈 주는 사람도 다 필요해요. 그런데 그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나니까 필요치가 않아요. 내 발로 걸어가도 돼요. 그리고 내 손으로 밥 먹어. 모든 게 자립할 수 있는 게 싹 바뀌니 끝나지. 그게 바로 참복지요. 도움받던 사람이 도움을 주는 사람을 바뀌어가는 그게 참복지다 이 말이에요. 이걸 놓고 기도하면서 그런 의미를 담아가지고 시더스 초밥집에서 또 파라볼레 카페집에서 밥 먹고 여기에 참건강 전도운동을 펼치기에 합당하도록 5대 질병을 얘기하는 영혼병, 사상병, 정신병, 시간병, 습관병을 치료할 수 있는 건강 카페, 내 몸을 돌보고 아끼고 사랑하는, 피 속에 생명이 때 피를 살려놓고 세포를 배양하는 먹거리를 제공하는 건강식 뷔페, 그리고 무너졌던 가정을 영적인 가정의 역할과 육신적인 가정의 역할, 영적인 보금자리, 정적인 몸의 육신적인 보금자리로 딱 세워가는 원가족 회복전도 운동이라고 해서 창세기 2장 18절부터 25절까지 메시지를 붙들고, 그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서 그 아내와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라다. 떠나는 교육, 연합하는 교육, 한 몸을 이루는 교육이 안 돼서 시집가고 장가를 가니까 정말 5년 8개월 만에 이혼을 하게 되는 통계적인 자료가 나온단 말이에요. 두 번, 세 번씩 이렇게 헤어졌다 만났다 이런 일이 반복되는 이런 가정 파괴 시대를 갖다 회복하는 원가족 회복 전도운동을 펼쳐야 되겠다. 그리고 정말로 복지 혜택을 받아서 먹고 살다 멀쩡한 사람들이 정신병으로 또는 복지대상자가 돼서 기초수급자가 되어 있는 모습들, 이런 모습을 볼 때 참 젊은 사람이 그런 걸 볼 때 참 안타까워서, 그래서 그들이 타는 돈 중에 한 달에 13만 원씩 넣어서 노후 생활을 하도록 이래서 뭐 200만 원 정도까지 만들어 놓으니까 그 사람들이 노후가 진짜 한 달에 13만 원씩 4번 받아버리면 52만 원이요. 26만 원씩 4번을 받아버리면 102만 원이, 104만 원이. 39만 원씩 4번 받아버리면 150만 원대가 넘어가요. 65만 원씩 4번을 받으면 250만 원대가 넘어갑니다. 이래서 차근차근 그런 식으로 다 쓰지 말고 모아가지고 그런 복지 혜택을 받지 않고 너희도 복지사역자가 되라. 이래서 그쪽으로 방향을 잡아주는 사람들이 4명이나 있었던 거예요. 그런 것이 참복지 전도운동 속에 펼쳐져 갔던 겁니다. 그러다가 이런 시더스 12.12 사태가 터지고 오늘까지 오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하면, 이제는 정말로 이걸 다 담아낼 수 있는 본부로서의 언남, 요양, 회상병원, 그 자리에서 이 5대 질병을 치유하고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그 자리를 통해서 알곡 같은 남성과 옥토 같은 여성을 만나며 가정회복 운동으로부터 시작해서 토탈적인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시대, 한 세대, 한 시대를 살려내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도의 응답으로 이렇게 스마트 병원이라고 하는 걸 건립하고, 그 자리가 실버타운 또는 복지타운, 건강타운과 같은 이런 걸 만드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이 이 속에 들어있구나, 이런 걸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 자신이 생동감 있는 시대의 인생이 펼칠 수 있는 참 근원적인 힘이 생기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제에 이어서 생동감 넘치는 시대의 인생, 그것이 바로 나의 인생이, 생동감 넘치는 나의 인생이 다 되는 그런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정말 한 시대를 놓고 틀린 기도를 하던 한나가 정말 왜 나만 아들을 낳지 못할까 그렇게 기도하다가 나실이라는 걸 깨닫고 응답받은 게 사무엘이요. 그래서 사무엘을 잉태하면서부터 생동감 넘치는 인생을 펼쳤던 한나처럼, 그리고 다윗을 갖다가 미래를 바라다 보면서 지도했던 이새처럼 정말로 한 시대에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 그걸 이루기 위한 미션을 붙잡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안전한 인생을 펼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